할렐루야. 오늘 주보에는 제가 지방에 우리 노회 수련회 참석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새벽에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별로 안 놀라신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주일 저녁에 어, 기도하면서 어, 좀 어, 마음속에 지금 그런데 갈 때가 아니라 기도할 때다 하는 생각이 들고 어, 마음이 그런 <laughs> 생각이 들고 그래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비 다 내고 어, 음, 못 갔죠. 안 갔죠. 안 가고 또 기도하게 되고, 우리 성도들 늘 모든 일에 늘 기도해서 특별히 마음이 좀 불편할 때 있잖아, 그죠? 어, 그럴 때는 다시 기도하셔야 돼요. 다윗처럼 여호와께 물어 이르되, 정말 마음이 평안하고 그런 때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자꾸 이거 하면 좀 마음이 불편하다. 왜, 그럴 때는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고 주님 어디를 인도하시는지 늘 기다리고 그렇게 가야 되지. 마음이 불편한데도 그냥 my way를 고집하고 멋대로 가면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으세요. 오늘 새벽에 잘 나오셨습니다. 늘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기 전에는 영적인 전쟁이 없지요. 그죠? 뭐 죄를 짓는다고 해서 마음의 괴로움이 있고 어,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새벽기도 안 나온다고 해서 아, 마음이 너무 괴롭고 죄책감이 들고 <laughs> 그렇지 않죠. 죄 짓는 게 당연하고 새벽기도 안 나오는 게 당연하고 뭐 헌금생활 안 하는 게 그거 가지고 그런 생각 안 들지요. 그러나 신앙생활하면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게 되면 우리 안에 이런 때로는 이 죄악된 길로 가면 이런 불편한 마음을 주는 거예요. 또 반대로 성악한 사단은 늘 우리를 신앙생활하면 자꾸 우리를 유혹하는 거죠. 자꾸 우리에게 유혹해서 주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늘 유혹을 하고 늘 넘어뜨리려고 우리 유혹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단이 늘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는 겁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마찬가지예요. 에덴 동산의 사단은 아담과 하와에게 그를 유혹하고 뱀은 간교하더라. 아주 간교한 방법으로 아담과 하와를 찾아왔던 것처럼 그 사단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사십 일 금식 기도했는데 그때도 이놈이 찾아오는 거야.
우리 성도들은 이런 영적인 감각을 늘 가지셔야 돼요. 아, 사단이 있구나. 내가 연약할 때도 찾아오지만 내가 성령 충만할 때도 아, 사단은 나를 유혹하고 찾아오는구나. 그 여러분이 가정이 어려울 때도 기도해야 되지만 가정의 모든 일이 너무너무 잘 돼. 그때는 더 기도해야 돼. 그때는 더 기도해야 되지. 사단이 좋아하겠냐고요. 사단이 좋아하겠냐고요. 그래서 늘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다윗과 골리앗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여러분 이렇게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이런 일들이 오늘도 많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다윗과 골리앗의 얘기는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얘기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도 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늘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싸우는 대상은 늘 골리앗 같아. 나는 다윗 같아. 난 너무 조그매. 나는 너무 가진 것도 없어. 내가 싸우려고 하는 대상은 항상 골리앗이야. 아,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두렵고 나는, 나는 골리앗과는 안 될 것만 같은. 그죠? 사업하시는 분도 늘 이런, 아, 골리앗이 여러분 사업에도 늘 앞에 딱 가로막고 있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런 골리앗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 마음에도 골리앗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골리앗과 전쟁에서 늘 싸우는 훈련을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 잘 배우셔야 돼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우리 늘 이 마귀와 잘 싸우는 비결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나는 승리하리라. 보세요. 엘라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스라엘과 블레셋 양 진영에 대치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근데 재미있는 것은요, 여러분 우리 바이블 타임즈 같이 스케줄을 보고 있는데요, 양쪽에서 그냥, 아, 특별히 양쪽은 아니죠. 저 블레셋 쪽에서 소리만 지르고 있는 거야. 기싸움만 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쪽에서도 먼저 공격하지 않고 그냥 소리소리 지르고 있는. 블레셋에서는 골리앗을 내세워가지고 이스라엘을 욕하고 여호와를 욕하고 있고 별의별 소리를 하고 있고, 그 앞에 이스라엘은 사람들, 군사들은 벌벌 떨고 있는, 다시 말해서 모두가 다 지금 수동적으로 지금 대처하고 있는 겁니다.
블레셋은 골리앗이라고 하는 대장을 세워가지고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는데, 골리앗은 키가 이 미터 팔십 센티미터가 넘고, 이 미터 팔십, 이 미터 팔십은 얼마예요? 실제로 거인족이 있었어요. 거인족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육십 킬로그램가 넘는 갑옷을 입고요. 갑옷 무게만 해도 육십 킬로그램 돼요. 놋으로 만든 창날 부분만 칠 킬로그램가 되고, 일반 사람들은 무거워서 들 수도 없는 그런 무거운 창을 가지고 있고, 당시 골리앗은 상상할 수 없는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골리앗을 내세워서 소리만 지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공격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저들도 마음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들은 공격형이 아니라 수동형이에요. 지금 <laughs> 그냥 소리만 지르고 있는, 저들도 두려움 가운데 지배를 당하고 있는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근데 그 전쟁 때 한 소년이 등장했는데 그의 이름하야 누구더라? 다윗이더라. 그죠? 어, 다윗은 도착하자마자 좀 이상한 거예요. 모든 상황이 이상한 거야. 아니 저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함부로 욕하고 있어? 어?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니까 이 조그마한 것이지만 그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믿음의 소년이니까 말이죠. 이런 상황을 보면 이상한 거야, 어색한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야. 비록 나는 그는 갑옷도 입지 않았지요. 그죠? 총도 없고 칼도 없고, 사울 왕이 너 그렇게 나가면 안 된다고, 너 갑옷 내 거라도 한번 걸쳐보라고 <laughs> 그렇게 했지만 너무 커서 입고 나갈 수가 없는 것이고, 그는 갑옷도 입지 않았어요. 그는 창도 없어요. 단지 그에게는 평소에 들고 다니던 이 물맷돌 다섯 개만 들고서 그가 나가게 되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다윗은 공격형, 다윗은 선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다윗은 그냥 관망만 하고 기다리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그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나가서 공격하는 거 보세요. 자, 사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다 같이 시작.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아멘. 다 같이 아멘. 우리에게는 우리의 힘은 어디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자, 저를 보세요. 우리 성도들은 늘 자꾸 자기를 보면 안 돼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자기 노력으로 자기를 보는 거잖아. 자기 성찰하고 자기 도를 닦고. 우리 기독교는 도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주님을 바라보는 종교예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요. 여러분이 골리앗과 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자기를 보지 않는 것입니다. 내 꼬라지를 보면 <laughs> 전쟁도 하기 전에 벌써 주눅이 들어서, 아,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난 안 된다니까. 옛날에도 안 됐잖아. 나 벌써 이게 늙었는데, 난 돈도 없는데. 아니, 언제 주님이 여러분의 돈으로 일하라 그랬어요? 응? 언제 여러분의 젊음으로 일하라 그러셨어요? 신앙생활의 기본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내게는 능력이 없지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도행전 삼 장의 성전 미문에 올라갈 때 거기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도 어떻게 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죠? 우린 자꾸 없는 것 가지고 계속 그거를 묵상해. 은과 금이 없는 것 때문에 늘 속상해. 아, 나는 왜 이런 게 없지? 아니, 언제 은과 금으로 일하라 그랬어요? 언제? 어? 언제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 늘 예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예수 이름으로. 마치고 가다가 부르세요. 시간이 없어요. <laughs> 자, 보세요. 사십팔 절에 그 다윗이 소리 지르니까요, 블레셋 사람이 골리앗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띠뚱띠뚱 걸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빨리 달리며 사십구 절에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시 아멘. 여러분, 골리앗은요, 물맷돌 선수에게는 너무 좋은 목표물이에요. 왜? 목표물이 움직이질 않아요. 큰 <laughs> 목표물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던지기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마치 이, 이 지금 광경은요, 마치 그 일본의 큰 그 뭐 씨름 선수잖아, 뭐 스모 뭐 그 뚱뚱한 그런 선수하고요, 그 다음에 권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싸우는 것 똑같은 거예요. 스모 선수한테 한번 붙잡히면 완전히 죽죠. 그죠? 그러나 그러니까 붙을 필요가 없지. <laughs> 멀리서 있는 거야. 총을 가지고 게임이 안 되잖아요. 게임이 안 되잖아요. 게임이 안 되죠. 멀리서 쏘게 되면 그게 어떻게 게임이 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그래서 목표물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목표물이 너무 커가지고 다윗은 너무 커서 나는 안 된다고 말하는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목표물이 너무 커서 맞추기가 너무 좋다 <laughs> 생각을 하고 그는 물맷돌을 던지게 됩니다. 의사분들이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설명을 그렇게 하는 분이 계세요. 골리앗은 틀림없이 말단 근육증 환자였을 것이다. 심한 신경통이나 관절염을 앓았을 것이다. 웃지도 않아요. 왜? 그죠? 여러분, 그 무거운 갑옷을 매일 지고서 투구 쓰고서, 그죠? 그렇게 한 달 동안 여러분이 그렇게 계속 있어 봐요. 지금 어? 운동도 못하고 띠뚱띠뚱 거리면서 있게 되면 그 관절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어? 그러지 않겠어요? 그죠? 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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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요, 이런 병을 앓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비만으로 시신경에도 문제가 있어 이 사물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예요. 네가 왜 나를 개로 알고 뭐 막대기를 가지고 오느냐? 다윗이 무슨 막대기를 가지고 간 것도 아닌데 막대기 가지고 온다고 <laughs> 그런 얘기하는 거 보면 아마 이미 시신경에도 큰 문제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오늘 앞에 나온 것처럼 선제 공격을 하게 되는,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사람이 늘 태도가 참 중요한 거예요. 소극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은 아무리 도와줘도 늘 말하는 것 자체가 벌써 안 되는 사람이야. 늘 아이, 난 못해요. 난 안 돼요. 늘 그렇게. 그런 사람은 자기 믿음대로 안 되는 거죠. 자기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바뀌어지게 돼요. 예수님 만나면 긍정적으로 바뀌어지죠. 저도 주님 만나기 전에는 상당히 소극적이고 부정적일 때가 참 많았고, 제가 설교하는 게 기적이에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도 못하고 늘 얼굴이 붉어지고 늘 그 주님이 함께하면 늘 담대함이 생기고, 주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늘 적극적으로 나갈 수가 있고, 주님이 나와 함께하심을 생각하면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골리앗이 있다고 해서 우리는 자꾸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거기에 좌절하고, 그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우린 자꾸 크다고 해서 우리는 늘 두려워해요. 여러분, 크다고 강한 거예요. 크다는 것은 크기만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좀 잘 보세요. 좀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돈 많은 사람 재벌이다. 재벌은 돈만 많은 것이고 행복하거나 그거는 잘 몰라. 돈은 많은 거예요. 예를 들면 아이들 공부 잘하는 아이들 공부는 잘해. 그러나 그 아이가 성격이나 앞으로 그런 것들은 잘 몰라. 그렇죠. 공부는 잘해요. 머리가 있어도 되는데 그 다음에 다른 건 잘 몰라. 잘 모르는 거죠. 인간관계나 앞으로 걔들이 어떻게 될지 그거는 잘 모르는 거죠. 골리앗은 덩치는 커요. 거인이에요. 강해요. 힘도 있어요. 그러나 싸움을 잘하는 것은 잘 몰라. 붙어봐야 아는 거예요. 싸움 잘하는 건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골리앗과 싸움할 때 항상 우리는 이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크면 잘하고 나는 작아서 안 된다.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나가면 겉으로 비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겉모습 가지고 여러분이 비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크기만 했지 얼마나 많은 약점이. 큰 사람들은 기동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덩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서는 특별히 우리에게 누가 먼저 공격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누가 먼저 공격을 하느냐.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한번 찾아볼까요? 야고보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가 마귀와 싸움에서 어떻게 하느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야고보 사 장 칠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해요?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에게 선제 공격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 같이 아멘. 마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미 그는 참패를 당했던 것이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마귀의 세력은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저를 잘 보세요. 우리는 늘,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늘 우리가 살아온 동안에 보면 세상은 항상 문제는 커 보여요. 그렇죠? 늘 문제가 커 보여요. 너무너무 커 보여요. 근데 가보면 그렇지 않아요. 막상 만나보면 그렇게 그런 문제가 그렇지 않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잖아. 인생 여러분이 지난 날을 돌아보세요. 우리 아이 결혼 어떻게 시키나? 다 시켰잖아. 대학 어떻게 가나? 갔잖아요. <laughs> 늘, 늘, 늘 우리 앞에 있는 대적은 항상 커 보여요. 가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줬어요. <laughs> 아니, 새벽기도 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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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저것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할수록 주님은 더 귀하고 더 위대하시고 부와 귀와 존귀가 다 주께로 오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더 놀라운 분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가정, 우리 자녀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나는 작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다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누구나 다 골리앗은 다 있지요. 그죠? 또 골리앗이 없는 날이 없더라고요. 오늘은 괜찮겠지 그러는데 오늘 또 골리앗이 또 앞에 또 와 있는 거야. 그죠? 골리앗이 없는 날이 없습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없는 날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문제가 없는 골리앗이 없는 날은 아마 저 무덤에 가는 무덤에 가면 아마 골리앗은 없겠지요. 믿음 좋은 사람에게도 골리앗은 있습니다. 아, 예수님에게도 마귀가 달려드는데 말이죠. 왜 골리앗이 없겠어요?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모든 성도들은 골리앗보다 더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화요일은 우리 자녀 기도의 날인데 잘 들어보세요. 우리 성도들은 자녀를 양육할 때도 골리앗을 만들려고 그러면 안 돼.
아, 세상적으로 똑똑하고 잘생기고 힘도 세고, 요즘 다 세상 교육이 다 골리앗 만드는 교육 아닙니까? 골리앗을 다 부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요, 골리앗 가지고는 알파고도 못 이겨요. 골리앗으로는요, 절대로 세상을 못 이깁니다. 골리앗은 술 한 잔만 먹어도 완전히 가버리는 거예요. 골리앗은 마약 한 번만 빨아당겨도 그 인생은 다 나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학생들이 하버드 대학 이런 일류 대학에 많이 가죠. 한국 학생들이, 한국 사람이 똑똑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한국 학생들이 하버드 대학이나 이런 일류 대학에 가서 중퇴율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예요. 세계에서 최고 높아요. 부모들이 아이 하버드 대학 보내는 데는 열심을 다했는데 가서 무엇을 공부하고 왜 하버드 대학 다녀야 되는지에 대한 그 목표는 주지 않았어요. 장기적인 목표는 없으니까 합격은 했는데 학원이 재미가, 그리고 술 먹고 마약하고 중퇴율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는 이 통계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부모들이 아이들을 골리앗 만들려고. 골리앗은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골리앗은 세상의 유혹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우리 성도들은 다윗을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 다윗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 같은 믿음 가지고, 다윗 같은 지혜를 가지고, 그죠? 다윗 같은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데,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오늘 제목을 선제 공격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선제 공격을 하는 방법이 뭐냐? 예수님의 방법을 배우셔야 돼요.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아, 기도 언제라도 하면 되지, 저녁에도 하면 되고 아침 꼭 새벽 기도해야 되냐? 그 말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저녁 기도가 좋지만 저녁 기도의 문제는 뭐냐? 벌써 하루 종일 이미 마귀에게 선취점을 벌써 줘버렸어. 어? 마귀가 벌써 선취점을 다 가지고 왔는데 저녁에 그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는, 좀 이건 좀 소극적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새벽 기도가 좋은 게 뭐냐? 새벽 기도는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주여 함께하고 있는 마귀 사탄에게 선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기도거든요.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의 제자들에게도 뭐라 그랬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다시 말해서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네가 깨어 기도하면 어떤 시험도 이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새벽 기도가 좋은 게 뭐냐? 제가 새벽 기도를 강요하고 막 교사들 새벽 기도 나와라, 막 자녀 선교도 나오고 출석 부르고, 어떤 분들은 막 싫어할 거예요. 괜찮아요. 저는 더 강조할 거예요. 기도만 여러분이 사는 길이지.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자꾸 밥 먹으라고 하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에게 기도를 계속 강조할 거예요. 기도하면 승리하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 사탄의 유혹에 골리앗에 어떻게 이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겨요? 골리앗은 허수아비거든요, 사실은. 골리앗은 덩치만 크거든요. 근육 무력증 환자거든요. 지금 관절이 지금 다 <laughs> 꼼짝 못하고 있는데 보기는 대단해 보여요. 세상의 모든 문제가 보기는 얼마나 크고 화려하고 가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늘 이후로 이런 골리앗과의 전투 가운데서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늘 예수 이름으로, 예수 다 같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 찬송 그래 중요한 거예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오늘 받을 은총 위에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자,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오늘 교회학교 교사들 모두 축복하고 이번 주간부터 이제 기도 자리를 한쪽에 고정시켰던 좀 여러분 기도 불편, 기도하는 자리가 있는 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 중요하니까 꼭 이번 한 주, 내일은 우리 선교 사역팀, 모레는 또 우리 찬양대 다 기도하는데 자꾸 기도하라 그래요. 잔소리해도 괜찮아요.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기도가 마귀와 싸워 승리하지. 기도하면요 다 돼요. 새벽에 나와서 주여 하고 부르짖게 되면 안 오는 복이 없어요. 모든 시험 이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